안녕하세요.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시장이 안 좋습니다. 저는 인버스 매매라 체감이 안 되는데 주위에 많이들 힘들어 하시는 걸로 보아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도 같은 고통을 받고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초보 시절 몇 년 동안 손실만 보던 저라서 손실의 고통은 평소에 얼굴 표정까지 바꿔놓을 정도로 심각하다는 걸 잘 압니다. 그리고 궤도에 오르기까지 저는 벌어본 적이 없었고 상승장에서도 손실을 보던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니 힘내시고 힘들수록 매매일지 꼭 쓰시고 고수들의 리스크 관리 꼭 배우시고 더욱 집중력 있게 매매하시길 바랍니다. 이런 공부가 나중에 빛을 보게 됩니다. 그럼 강팔팀 매매 내용 살펴보겠습니다. 신대양제지를 이제 추가 매수했습니다. 20일은 보면은 매매가 이제 별로 없었습니다. 시장이 안 좋은 탓도 있었겠죠. 그래서 매도가 있고 매수가 있었습니다. 일봉상 모습이고 시가총액은 3256억, 투자자는 외국인 기관 당일 들어왔습니다. 분봉으로 보면은 매수 시점은 이제 여기로 상승 돌파가 일어나는 시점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럼 분봉상 그 타점을 기억하면서 매수하는 시점을 보겠습니다. 12시 25분에 1차 상승이 있었고 2차 상승이 1시 25분에 있었고 이제 3차 상승이 일어나기 직전입니다. 거래량을 보면은 1차 상승이 가장 많았고 2차 상승은 조금 적고요. 3차 상승은 어떨지 한번 보겠습니다. 수급 단타님도 그렇고 강팔팀도 그렇고 보통 매수하는 시점에는 거래대금이 많은 종목처럼 활발하게 일어나지 않습니다. 꾸준히 조금씩 매수를 이렇게 하는 그런 자리에서 들어가고요. 137주 강팔팀 물량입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매수를 받고요. 종목 토론실을 보면은 글이 상당히 적고요. 뉴스 공시, 장전에 뉴스가 나오는데 리서치 아름이 신대양제지, 대양제지, 삼보판지를 토픽으로 제시한다고 기사가 나왔습니다. 사업의 내용에 보면은 골판 지원지를 생산하는 업체라는 걸 알 수 있고요. 시장 점유율이 대양제지 공업이 7.8%, 신대양제지가 13.6% 차지하고 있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주요 제품의 골판 지원지가 비율이 99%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골판지 상자를 또 마찬가지로 골판지 원단과 상자가 96.2%입니다. 제품을 만들어서 파는 거죠. 주주에 관한 사항, 권씨니까 같은 가족이겠죠. 친족이라고 나와 있네요. 그래서 대주주가 53% 정도 가지고 있고 주식의 총수는 400만 주입니다. 최근 제지주가 관심을 받고 있는 거는 태림포장 전주페이퍼 매각 관련 이슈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해서 태림포장을 보면은 시가총액 4,913억, 투자자 상승했을 때 5월 7일에 기관 매수 들어오고 외국인 매도 나오고 상한가를 갔습니다. <clears throat> 그 다음날도 상승을 했고요. 그래서 5월 7일 날 상승한 기사를 보면은 국내외 여러 제지 회사가 인수에 관심을 보이는 것으로 알려지면서 수요가 몰렸다라는 기사 내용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도 국내에서 한솔제지, 신대양제지, 아세아제지 등이 인수 후보로 꼽히고 있다라고 언급이 되어 있습니다. 다음날 5월 8일에도 매각 관련해서 기사가 나왔는데 국내 제지업체들과 사모펀드가 뛰어들어 인수전이 흥행에 성공할 것이란 기대가 주가를 끌어올리고 있다는 분석이다 라는 기사입니다. 매각 측은 이르면 다음 달 예비 입찰을 할 전망이다. 넥슨 GT도 최근에 입찰 기대감에 상승을 했습니다. 제지주 관련해서 태림포장 실적은 모바일과 온라인 쇼핑 등 전자상거래 증가로 여기 택배 물량이 폭발적으로 늘어나면서 급성장했다. 다나와가 신고가를 돌파하면서 이렇게 상승했는데 다나와는 온라인 쇼핑 관련주죠. 그래서 온라인 쇼핑이 잘 되고 그러면 배달도, 포장 배달도 많이 되고, 그래서 제지주도 관심을 받고 온라인 쇼핑몰 회사들도 관련주들도 이렇게 상승을 하는 모습입니다. 태림포장을 인수하면 단숨에 국내 골판지 업계 1위에 오를 수 있다고 합니다. 태림포장 상한가 간날 호가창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장 초반부터 급등을 했습니다. 호가창을 보면은 갭이 이렇게 떠서 시작하고요. 보통 이제 상승하는 종목들, 당일 주도주가 되는 종목들은 시초가가 대부분 다 갭상승해서 시작을 합니다. 갭상승하고 눌림을 주고 멈춤 현상이 있은 다음에 다시 재차 상승하면서 시가를 돌파하는 그런 흐름들이 많은데, 태림포장 같은 경우에는 순식간에 상승을 해줍니다. 종목이 가벼워서 그런 것도 있겠죠.
보면은 호가에 걸려있는 물량들이 얼마 없어서 조그만 매수를 해도 뭐 1%, 2%가 금방금방 오릅니다. 누군가 이렇게 쓸어 담고 있죠. 매도세도 나오고, 지금 장 초반의 이 모습은 태림포장이 상한가 가는 날의 장 초반 모습입니다. 체결강도 150%, 170%, 시가가 대략 1%에서 시작했는데 지금 이제 8%, 9%까지 상승을 했고요. 매수세들이 계속 들어오면서 물량들을 이렇게 가져가고 있죠. 거래원을 보면은 키움증권에서 순매수가 들어왔고, NH투자증권, 신한도 있고요. 장 초반부터 움직임이 상당히 좋습니다. 그 부분을 보면은 이제 1분봉으로는 이런 모습이고요. 이렇게 쭉 상승을 한 다음에 조정을 대략 6,000원까지 줬다가 다시 차근차근 상승해서 올라갑니다. 그렇게 해서 이렇게 상한가를 마감을 하고요. 이제 차트를 좀 보면은 이제 상한가를 갔잖아요. 그 전날들부터 이제 보면은 이렇게 상승을 했던 구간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기준이 되는 첫 이제 상승 추세를 만드는 장대 양봉들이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날 같은 경우에는 이제 거래대금이 큰 게 특징이죠. 여기는 조금 애매하지만 여기서부터는 추세를 이렇게 그려줄 수 있는 그런 큰 장대 양봉들이 나온 날입니다. 여기서부터 이제 뭐 매매할 구간들이 좀 몇 개 몇 개 있죠. 그 다음에 하나 특이할 만한 점은 이렇게 이런 지지와 저항 부분에서 이렇게 봐야 되겠네요.
지켜줄 자리는 다 지켜주면서 가고 있죠. 여기도 지지선, 또 저항선 좀 아래에서 멈추고, 이거를 뚫어주는 장대 양봉이 나오고 상승한 다음에 다시 여기 이제 고점을 뚫어주는 또 장대 양봉이 나왔죠. 이런 모습들이 있고 전체적인 모습은 다음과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상승하기 전까지는 흐름이 이렇게 잘 모르겠는 그런 흐름인데 저점을 찍고 이렇게 해서 상승을 해줍니다. 이제 우리가 관심을 가질 수 있는 부분은 이제 이런 부분에서부터 관심을 가질 수 있겠죠. 이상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